예.
두 선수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스미스 선수도 1쿼터에 상당히 외로웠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뱅그라 선수에게 좀 기대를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그렇습니다. 네. 반대편 길게 김지완 시작부터 턴오버입니다.
네, 저런 실책들도 상대 수비의 압박감을 느껴서 하는 실책이 아니라 스스로 저지르는 실책이죠.
네.
네.
자, 다시 한번 김종훈 선수가 볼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함지훈, 그 앞에 주태수, 좌중간 천대현, 함지훈 다시 이어받습니다. 골밑 돌파, 천대현의 레이업.
어우. 전대현 선수에게 또 저런 드리블 돌파까지 허용을 하네요.
예.
전자랜드가 평균 블락이 상당히 많은 팀이거든요.
네네.
네, 2.7개로 2위인데 지금 이선의 도움도 좀 기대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김지완 훅패스, 뱅그라 주는 척하다가 다가가서 이제야 빼줍니다. 김지완 45도, 박성진 길어요.
네.
빅터 리바운드.
그러니까 외곽에서 지금 거의 스크린 받고 행하는 공격이 거의 없죠.
예예.
네.
자, 김종훈 선수가 발을 맞춰봤습니다만 쏘지 않았습니다. 양동근, 함지훈과 two-man game, 스크린 받고 미드레인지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함지훈 선수의 스크린이 상당히 좋았는데 이번에는 양동근 선수가 슛을 놓치네요.
예. 뱅그라, 빅터 선수가 밀리지가 않습니다. Alley-oop 공중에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자, 빅터 선수가 순간적으로 뱅그라를 한번 맞고 나서 지금 골밑으로 다시 들어가질 않았거든요. 자, 그 틈을 잘 노렸네요.
예예. 오랜만에 전자랜드가 야투를 성공시켰습니다. 29대 8, 21점 차. 함지훈 안쪽 빅터에게.
지금 빅터의 post up을 위한 선수들의 유기적인 움직임이었죠.
예. 양동근의 석점 빨려듭니다.
들어가네요.
오늘 석점 2개째. 아, 김종훈 선수였군요.
지금 빅터가 post up에서 공을 잡기 위해서 나머지 4명의 선수들이 지금 약속된 움직임을 했거든요. 그 이후에 또 킥 아웃 패스, 모비스가 완벽한 팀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성진 돌파, 골 밑에서 레이업 득점.
네. 절대적인 높이 자체는 모비스가 높은 팀이 지금은 아니거든요.
네네.
네, 박성진 선수의 아주 날카로운 돌파였습니다.
이번엔 함지훈입니다. 예.
전자랜드 선수도 위축될 게 없는 게 모비스 선수들 가운데 지금은 2m 넘는 선수들이 이제 아무도 없잖아요.
네네.
지금 박성진 선수처럼 좀 이 적극적으로 림을 공략을 해서 최소 반칙이라도 얻어내는 그런 플레이와 마인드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양동근 선수에게 휴식을 부여하고 있는 유재학 감독이고요. 전준범이 다시 투입됐습니다. 빅터 열렸습니다. 골 밑으로 spin move.
트래블링이죠. 네.
Traveling이 선언됐습니다.
보시죠.
네, 너무 많이 돌았어요.
네.
<laughs> 저 스텝이 용인되면 네, 수비는 갈 곳을 헤매게 됩니다.
<laughs> 그렇죠. 자, 스크린 받고 정면 쪽으로 뱅그라 floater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티빗 성공.
좋네요. 자, 그래도 뱅그라가 상당히 부지런하게 지금 계속 움직여주고 있죠.
예.
자, 이렇게 공간을 만들다 보면 자, 전자랜드도 분명히 외곽에서도 상당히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빅터 반대편으로 전준범. 김종근 안쪽으로
아, <laughs>
라인을 밟았나요?
그렇죠.
예.
밖으로 나갔다가 지금 나와서 잡았는데 자, 그 사이에 지금 김종근 선수의 패스가 들어갔어요.
예.
네.
빅터 선수의 연속된 턴오버 두 개가 나왔습니다. 볼까요? 여기서 라인을 아, 그러네요.
네, 그렇죠.
<laughs>
빅터의 왼발이 지금 밖으로 나갔다 들어오는 그 찰나를 심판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 32대 12, 20점 차입니다. 알파 뱅그라 함지훈 선수가 쳐냈습니다.
자, 빅터 선수에게 많은 그 활동량이 요구되는 모비스의 수비인데 자, 전자랜드가 뭐 2쿼터에도 딱히 실마리를 지금 찾지 못하네요.
예. 박성진 바운스 패스 뱅그라.
아,
자, 다시 한번 박성진 백보드를 활용했습니다.
네. 어쨌든 베이스라인 쪽으로 돌파를 해서 지금 뱅그라 선수만큼은 투쟁심을 잃지 않고 있어요.
예.
네, 야투를 놓쳤지만 자, 이게 세컨 기회 득점으로 연결이 됩니다.
김종근이 던졌습니다. 림 아웃. 그대로 백보드를 넘어갔고요. 다시 한번 작전 타임이 요청이 됐습니다. 자, 32대 14, 18점 차. 좀처럼 간격이 좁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종근 선수의 석점이 림을 맞은 이후에 백보드를 넘어갔고요.
자, 모비스는 천대현 선수도 성장을 했고 또 김종근 선수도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이 백코트를 그래도 3, 4명의 선수로 가동할 수 있게 됐거든요. 자, 이 부분은 양동근 선수에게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뭐 양동근 선수도 이제 81년생이니까 35살이잖아요.
네.
네, 좀 체력 관리가 이제 필요한 시점인데 김종근과 전준범 선수가 상당히 큰 폭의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김종근 선수가 5득점, 석점슛 하나를 적중시키면서 현재까지 5득점을 해내고 있고요.
양동근 선수의 체력적인 부담을 많이 덜어주는 역할을 오늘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스틸도 짧은 시간이지만 또 하나를 기록을 했는데
네. 예.
양동근 선수가 언제까지 또 36분, 37분을 뛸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럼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전준범이나 또 김종근 선수가 지금처럼 역할을 해준다면 모비스가 기대 이상의 성과를 충분히 거둘 수 있습니다.
네. 양동근 선수가 오늘 복귀하면서 팀 조직력에 좀 악영향을 끼칠까 좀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전혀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양동근 선수가 워낙 또 겸손한 선수다 보니까 약간 엄살을 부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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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동근 선수 5득점 2개 어시스트. 함지훈 선수가 지난 경기에 이어 오늘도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벌써 10득점 기록하고 있고요. 리바운드. 예.
자유투도 4개나 얻어냈죠.
그렇죠. 32대 14, 8점 차, 18점 차 계속해서 뱅그라 선수가 투입되고 있습니다.
자, 주태수 선수도 많은 시간을 지금 뛰었는데 중거리 슛을 시도해보지 못했거든요.
네. 그러네요.
네, 주태수 선수가 나와 있을 때 장점도 좀 살릴 필요가 있어요.
예. 반대편 뱅그라에게 어렵게 잡았습니다. 골밑 실패.
아, 네.
다시 한번 주태수 선수가 공 잡을 때 반칙 나왔습니다.
자,
김종근과 주태수 선수의 충돌이 있었고요.
뱅그라가 나올 때는 역시 주태수나 정효근처럼 높이가 좋은 선수들이 출전을 하는데, 자, 지금은 박스아웃 하는 선수가 아무도 없었죠.
네.
네, 주태수 선수가 그 틈을 잘 파고 들어갔습니다.
김종근 선수의 반칙이었습니다. 자유투 1구 성공. 오늘 자유투로만 석점째 기록하고 있는 주태수.
그래서 전자랜드도 이렇게 자유투로 꾸준히 좀 따라가면 한두 번의 기회는 분명히 올 거예요.
예.
네.
아직 이제 2쿼터 초반이거든요.
그렇죠.
32대 16, 16점 차. 김종근 두 명이 마크합니다.
아, 스틸이네요.
뺏어냈어요.
네.
주태수. 박성진에게. 자, 그러나 그 전에 반칙이 선언됐군요.
그러네요.
예.
네. 지금은 김종근 선수가 본인의 개인기를 통해서 사이드라인 쪽으로 지금 볼을 몰고 왔거든요, 저렇게.
네.
근데 이게 주태수 선수에게 바로 트랩으로 갇히면서 지금 스틸이 나왔습니다.
자, 그 이후에 김종근 선수의 반칙까지 나왔습니다.
네.
양동근이 다시 코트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상황에서는 이제 그 농구 코트의 라인이 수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김종근 선수가 3명의 수비에 갇힌 거나 마찬가지였죠.
네.
네. 네.
우중간 김재환, 주태수의 스크린. 쏘지 않고 골밑으로 뱅그라 fadeaway 던집니다. 짧았습니다. 천대현의 반칙.
자, 조금은 무리한 슛이 아니었나 싶었는데 천대현 선수의 슈팅 파울이 나왔네요.
예.
지금 전자랜드의 2쿼터 경기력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자유투를 많이 얻어내고 있고 1쿼터부터는 선수들의 리듬도 많이 올라왔네요.
예.
사실 저슛 자체가 좀 터프 샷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슛 block에 대한 욕심이 조금 과했습니다.
자유투 1구 성공. 알파 뱅그라. 두 개 모두 깨끗하게 집어넣었습니다.
자, 뱅그라 선수도 단시 외국인 선수지만 3점에 대한 옵션은 별로 기대를 할 수 없는 선수예요.
예.
그렇다면 자, 박성진 선수의 외곽포를 좀 노려볼 필요가 있겠죠.
예. 코너 쪽 전준범 선수가 던졌습니다. 깨끗합니다.
역시 현대농구에서 이 코너 석점을 막지 못하면 상당히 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골 밑에서 두 명이 마크했습니다. 반칙.
그렇죠. 전자랜드는 지금 모비스의 슛 blocker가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시 외국인 선수지만 뱅그라 선수를 계속해서 지금 페인트 존으로 진입을 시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러한 그 게임 플랜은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예. 빅터 선수의 두 번째 반칙.
그 뱅그라 선수가 나이는 36살이지만 아직까지 운동 능력이 좀 좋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페인트 존에서 공격을 시키는 저런 작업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유투 1구는 놓쳤습니다. 2구 성공. 현재 7득점 기록하면서 뱅그라 선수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16점 차. 우중간 양동근. 함지훈의 스크린. 받고 정면으로 볼 놓쳤어요. 다시 한번 전준범 잡습니다. Shot clock 6초, 5초 컷인. 뺏어내고 있는 뱅그라.
지금 뱅그라가 아주 영리하게 수비를 했네요. 네, 길을 열어주는 척하면서 팔을 쭉 뻗어 스틸 해냈습니다.
예. 외곽 박성진, 주태수의 스크린 코너 쪽으로 전준범 선수의 손 맞고 나갔습니다.
양동근 선수가 스크린을 빠져나가는 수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픽에 완전히 걸리지 않는 장면이 나오죠.
네.
네.
박성진. 자, 두 명이 막아섭니다. 뱅그라 돌면서 fadeaway 실패.
네. 지금 사실은 수비가 슛을 던질 거라 예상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상당히 어려운 슛을 쏩니다.
예. 자, 양동근 선수를 마크하고 있던 김지완 선수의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사실 김지한 선수도 지금 현재 전자랜드 라인업에서는 좀 득점에 좀 가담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적극성이 지금 많이 결여가 돼 있습니다.
좌중간 함지훈. 안쪽 빅터 빙글 돌면서 골밑 득점.
영리하네요.
네. 이 선수가 2라운드 지명받은 선수인데요. 상당히 능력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뭐 메인 외국인 선수로 써도 손색이 없네요.
예. 예.
수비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높잖아요.
네네.
네.
좌중간 쪽에서 김지완, 안쪽으로 뱅그라 잘라 들어오면서 정효근인데요. 다시 제이와 뱅그라 선수에게 줄 때 끊어냈습니다. 골밑까지 직접 와서 짧은 패스 양동근 외곽 열어줬습니다. 코트를 정돈하고 있습니다.
정효근 선수는 좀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겠네요. 지금 동작 하나하나에 팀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없습니다.
예, 양동근 5초 남았습니다. 자, tough shot, bank shot 실패. 2쿼터 3분 30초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주태수 박성진에게, 그리고 스크린, 정면 점퍼 깨끗하게 빨려듭니다.
네, 좋습니다. 역시 그 전에 주태수 선수의 완벽한 스크린이 있었죠.
예,
박성진 선수를 막는 선수가 스크린에 완전히 걸렸는데 로테이션이 되지 않으면서 박성진 선수에게 슛 기회를 내줬습니다.
예. 외곽에서 한지훈 선수가 공을 잡고 줄 곳을 찾습니다. 빅터에게 외곽 양동근 석점. 오늘 8득점째.
확실히 빅터는 좋은 팀 플레이어입니다.
예.
네, 지금은 지점을 바꿔서 post up을 했는데 지금 드리블 한 번도 치지 않고 바깥으로 패스를 내줬거든요.
네네.
이거는 적극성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양동근 선수에 대한 수비가 없다는 것을 본인이 알아차리고 바로 패스를 뿌렸죠.
예.
상당히 좋은 시야를 가지고 있는 빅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양동근 선수의 석점이 터지면서 어느새 모비스는 40점 고지에 올라섰고요. 볼이 상당히 잘 돌고 있습니다. 벌써 어시스트 10개, 2쿼터에도 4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모비스는 현재 어시스트가 10개인 반면에 실책은 4개, 어시스트 실책 비율이 2.51 정도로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전자랜드는 외곽 수비가 상당히 좋은 팀입니다. 3점 허용률이 30%도 채 미치질 않는데 자, 오늘 경기에서는 아주 높은 확률의 3점을 내주고 있네요.
네. 그러네요. 벌써 4개의 석점을 허용하고 있고요. 9개 던져서 4개니까 거의 50%네요.
그렇죠. 더 큰 문제는 이 9개의 슛을 대부분 모비스 선수들이 와이드 오픈으로 던졌다는 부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자랜드가 오늘 수비에서 물론 뭐 공격도 상당히 부진합니다만 전자랜드의 강점인 수비력이 지금 많이 무뎌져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야투 성공도 개수가 이제 6개밖에 되지가 않고요. 어시스트도 단 2개밖에. 뭔가 공격도 계속해서 뻑뻑해요, 지금.
그렇죠.
예.
어시스트가 없다 보니까 뭐 당연히 야투 성공률이 떨어지고요.
예.
그나마 뭐 전자랜드가 2쿼터 들어서 나아진 부분은 자유투거든요. 네, 자유투를 많이 얻어내면서 득점을 올렸지만 궁극적으로는 지금 야투 성공률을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뱅그라 선수가 빠지고 이제 스미스 선수가 들어오는 것 같군요.
스미스 선수가 제법 좀 많은 시간을 쉬었거든요.
네네.
안드레 스미스의 득점력을 지금은 기대해 봐야 되는 상황이네요.
예. 40대 21, 19점 차.
전자랜드의 공격입니다.
전자랜드를 박성진 선수 쓰는 이유는 수비가 아니라 공격이거든요.
네.
네, 백코트의 득점력이 지금 살아날 필요가 있습니다.
정병국 선수가 스크린 받고 돌아 들어갈 때 천대현 선수의 파울이 나왔습니다.
2대2 수비나 스크린을 빠져나가는 수비나 이럴 때 천대현 선수가 수비에 대한 그 욕심이 상당히 강한 선수거든요.
네.
자, 하지만 지금은 팀 파울이었음을 감안을 했을 때는 조금은 효율성은 떨어지죠.
네. 자유투 1구 성공. 정병국 선수도 오늘 아직까지 야투 성공이 없고요. 자유투로만 득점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석점째 기록합니다. 자, 전반부터 압박을 해주고 있는 전자랜드. 함지훈. 우중간에 천대현, 양동근에게 건네줬습니다. 반대편 길게 갈라줍니다. 안쪽 빅터에게 베이스라인 근처 두 명의 더블팀. 자, 잘라 들어오는 것을 봤는데요.
아하, 네.
속공으로 빠르게 넘어옵니다. 3대2 상황 뒤로 빼주고 레이업 득점.
자, 그렇죠. 전자랜드가 궁극적으로 해야 될 공격이 지금 나왔습니다.
네.
지금도 결국 수비가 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완벽한 속공으로 이어진 거죠.
자, 이번엔 살짝 위험했는데요. 15점 차가 됐습니다. 함지훈의 스크린 두 명 사이를 파고드는 양동근, 외곽으로 우중간. 송창용 다시 함지훈, 그러나 반칙. 정병국의 파울이었습니다.
살짝 지금 전면 강화 수비를 했다가 하프라인 넘어와서는 또 지역방어로 바로 바꾸는데 여기서 모비스 선수들이 살짝 당황했지만 어쨌든 지금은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점수 차이가 조금은 좁혀졌습니다. 40대 25, 15점 차. 이 쿼터에는 전자레인지가 거의 대부분의 득점을 자유투로 성공시키고 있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외곽에 대한 좀 지원만 뒷받침이 된다면 플로어를 쓸 수 있는 공간은 훨씬 늘어나거든요.
예.
전자랜드가 아직까지 3점도 없고 3점 시도 개수도 3개밖에 없는데 지금 들어가지 않더라도 3점을 좀 의식적으로라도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좀 던질 필요가 있겠네요.
그러네요. 예. 지금 인천 전자랜드는 어떤 부분이 잘 안 되고 있는 건가요?
혹시 안드레 스미스에게 지금은 많은 기대를 해야 되는데 스미스 선수가 2득점도 2득점이지만 스미스를 활용하는 그런 set offense 자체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정영선 선수가 있다면 스미스를 바깥으로 불러내서 또 2대1을 하거나 또 pick and pop, pick and roll을 노릴 텐데 지금 그런 안정적인 ball handler가 없다 보니까 스미스 선수는 지금 거의 고립이 돼 있거든요.
네. 네네네.
다른 말씀으로 드리자면 뱅그르 선수와 함께 3쿼터에 나왔을 때 과연 스미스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지켜보는 것도 또 다른 뭐 재미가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전자랜드로서는 최대한 간격을 좁혀놓은 이후에 백그라 선수와 스미스 선수의 이 두 명의 호흡을 3쿼터에 좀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전자랜드는 오늘 경기에서 아쉬운 점이 김지완이나 정효근 같은 젊고 운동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꽁꽁 묶여있다는 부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적극성도 좀 떨어져 보이고 이 선수들이 뭔가 이 모비스의 좀 나이 많은 또 베테랑 선수들을 좀 괴롭히는 장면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 양동근이나 뭐 함지훈처럼 30대가 넘은 선수들이 편하게 농구를 하고 있다는 부분도 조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현재까지 김지완 선수가 무득점, 그리고 정효근 선수는 단 2점밖에 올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자, 천대현 선수의 손끝에서 모비스의 공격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바로 앞쪽에 있는 함지훈 선수에게 건네줬고요. 2쿼터 남은 시간 2분 정도입니다. 송창용 좌중간 함지훈, 다시 송창용에게 우중간 양동근 이어받습니다. 골밑으로 다가가서 뱅크 샷 들어가지 않았어요.
어허.
다시 한번 putback 실패.
자, 들어가네요.
박성진이 따냈습니다. 그리고 달립니다. 골밑까지 레이업! 아, 이게 들어가지 않네요.
아, 이거 놓치네요.
이런 걸 좀 메이드 시켜줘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좋은 수비 이후에 곧바로 득점이 나오게 되면 나머지 선수들의 분위기도 살거든요.
코너가 열렸습니다.
네.
들어가지 않았고요. 박성진 선수가 천천히 프론트 코트로 건너오고 있습니다. 40대 15. 다시 박성진. 안드레 스미스에게
스미스가 지금 공을 잡는 지점이 림과 상당히 멀어요.
올라갑니다. 실패.
쉽지가 않죠.
예.
네. 그러니까 빅터가 버티는 힘도 좋기 때문에 저런 슛 자체가 터프 샷입니다.
골밑 돌파 외곽 킥 아웃. 우중간 코너 송창용이 볼을 놓쳤어요.
아, 어유, 네네. 아, <laughs> 상당히 민망한 그런 실책이겠는데요.
잡았다면 와이드 오픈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안드레 스미스 흔들립니다. 아, 여기서 턴오버가 또 나와요.
아, 안 좋아요. 네.
2대2 상황.
그러니까 이게 연계된 플레이가 아니다 보니까 스미스 본인도 상당히 답답하죠.
예. 어우, 빅터 밀고 들어갈 때 수비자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아유, 네. 그러니까 스미스와 빅터의 지금 플레이의 차이가 계속 나오죠.
네.
뭐 빅터는 무언가를 지금 받아서 만드는 플레이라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네.
본인이 또 기분이 좋아서 또 혹은 동료들이 비어있어서 뿌리는 패스라는 반면에 스미스는 철저히 고립된 농구를 합니다. 네.
계속해서 혼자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커스버트 빅터 선수의 free throw two shot.
그러니까 스미스 선수가 이기적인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하지만 팀의 상황이 지금 스미스의 플레이를 이기적으로 보이게끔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자유투 1구 들어갔습니다. 2구 역시 성공.
빅터는 이대로 가면 역시나 또 한 번 더블 더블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러네요.
네, 이 선수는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NCAA 평균 기록이 더블 더블이었습니다. <laughs> 네, 리바운드 능력이 엄청난 선수죠.
그렇죠. 우중간 쪽에서 이현호, 박성진이 빠져나옵니다. 타이트하게 붙어주고 있는데요. 외곽으로 shot clock 9초 8초 정병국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공중에서 해결하고 있는 정효근입니다.
지금 정효근 선수가 잘 뛰어 들어갔네요.
네.
네. 지금 플로어에 뛰는 선수 가운데 정효근 선수보다 운동 능력 좋은 국내 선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정효근 선수가 지금처럼 자신감 갖고 림을 공략해야겠습니다.
예. 2쿼터 10초 남았습니다. 양동근 안쪽으로 빅터 골밑 득점.
자, 두 선수 오늘 경기 처음 뛰는 같이 뛰는 거 맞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 빅터의 득점으로 17점 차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박성진 선수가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골밑까지 왔는데 림을 외면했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1, 2쿼터 울산 모비스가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자, 전자랜드의 2쿼터 경기력은 1쿼터보다는 훨씬 나았지만 자, 모비스의 이 활발한 패싱 게임을 막기에는 역시나 역부족이었네요.
네.